안녕하세요. 정보보호썰전 사회를 맡은 공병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보보호 담당자 이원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심사원 오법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정보보호 및 개인정보보호 관리체계 인정 ISMS-P 인정 기준을 살펴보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우선 2편 보호대책 요구사항 2.4.3 정보시스템 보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통제 목적으로 정보시스템은 환경적 위협과 유해요소, 비인가 접근 가능성을 감소시킬 수 있도록 중요도와 특성을 고려하여 배치하고 통신 및 전력 케이블이 손상을 입지 않도록 보호해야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심사기관의 담당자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 정보 시스템의 특성에 따라서 업무 목적별로 rack을 분리하여 배치하고 있으며, rack은 그 비인가재 침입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잠금장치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설치된 정보 시스템에 대해서 배치도를 관리하고 있으며, 따라서 자산 목록도 정리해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인정심사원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유지보수 관리자, 시설 관리자, 그다음에 물리적 정보보호 담당자 등과 함께 현장 실사를 나가게 되고요. 그 정보자산 이제 관리 대장이 주요 문서인데, 그거를 가지고 자산별로 물리적 위치가 지정되어 있는지 여부를 심사로서 확인하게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심사기관 담당자로서 추가적인 활동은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전산실을 구성할 적에 장비 종류 및 운영 요건에 따라서 그 특성을 고려해서 일단은 배치를 하고 있고요. 또한 그 통신 및 전력 케이블이 손상되어 있기 때문에 그 액세스 플로어 밑에다가 그 구분해서 지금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설비의 어떤 특성에 따라서 구성을 하고 계신다.
네.
자, 그렇다면 인정심사원 관점에서 현장에 나가셔가지고 또 무엇을 확인하시는지요?
네, 네. 네네. 주로 확인하는 것이 전산 rack이 이제 잘 고정되어 있는지, 그 rack에 잠금 장치가 제대로 돼 있어서 보호되고 있는지, 그다음에 이제 뭐 항온 항습기 같은 공기 순환이나 화재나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구조적으로 시스템 발열이나 어떤 화재 예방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여부들을 이제 확인을 하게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주의하게 봐야 될 것이, 그러니까 네트워크 구성도, 네트워크 변경에 따라서 네트워크 구성도가 제대로 최신화, 현행화되고 있는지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최신본으로 확인한 정적이 없으면 또 결함이겠네요. 네. 자, 2.4.3 정보시스템 보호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최종 정리를 해보자면 우선 정보시스템의 중요도, 용도, 특성 등을 고려하여 배치 장소를 분리하여 관리되어야 하고요. 정보시스템의 실제 물리적 위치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마련을 해야 한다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전력이나 통신 케이블의 외부로부터의 어떤 물리적 손상 및 전기적 영향으로부터의 안전하게 보호한 정적을 확보해야 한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2.4.3 정보시스템 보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